이루어진 약속 십자가 이야기, 그 열네 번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수가성의 여인을 만나신 후 갈릴리로 가셨어요. 그곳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하신 일들을 들은 뒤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을 맞이했죠. 그때 가버나움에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는 왕의 신하였고 궁궐에서 일하는 중요한 사람이었죠. 하지만 그의 마음은 무겁고 불안했어요. 사랑하는 아들이 병에 걸려 며칠째 일어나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열이 펄펄 끓고 있었지만 약도 의사도 아무런 소용이 없었어요. 그때 신하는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오셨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신하는 곧장 자리에서 일어났죠. 그리고 달려갔어요.
지금이야말로 예수님을 찾아갈 때야. 내 아들을 살릴 분은 그분뿐이야.
그렇게 한참을 달려 신하는 예수님 앞에 도착했어요. 그리고 무릎을 꿇고 이야기했죠.
예수님, 제 아이가 죽어가고 있습니다. 제발 저희 집으로 가 제 아이를 살려주십시오.
예수님은 조용히 그를 바라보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죠.
너희는 눈에 보이는 기적만을 믿으려 하는구나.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이 단지 기적을 보기 위해 찾아오는 것을 잘 알고 계셨어요. 그리고 신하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하지만 신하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간절한 눈으로 예수님을 바라보며 다시 말했죠.
주님, 제 아이가 죽기 전에 제발 함께 가주십시오.
그의 마음은 간절했지만 아직은 예수님의 말씀만으로 모든 것이 될 거라는 믿음은 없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죠.
가거라. 네 아들이 낫게 될 것이다.
그 말에 신하는 잠시 눈을 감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아무 말 없이 집으로 돌아갔어요. 기적을 본 것도 누가 확인해 준 것도 없었지만 예수님의 그 말씀 하나만을 믿고 집으로 돌아간 거예요. 그렇게 집으로 돌아가는 길, 저 멀리서 하인들이 달려왔어요.
주인님, 큰일 났어요. 아니, 아니, 큰일이 아니고요. 아이가 왜 그러느냐? 무슨 일이 있는 것이냐? 아니, 그게 아니고요. 아이가 살아났어요. 열이 뿅 하고 다 내렸어요.
신하는 깜짝 놀라 물었어요.
언제부터 괜찮아진 것이냐? 그게 어제 오후 한 시쯤이요. 갑자기 열이 숑 하고 내려갔어요.
그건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시간이었어요. 내 아들이 낫게 될 것이다. 그 말씀이 들려온 바로 그 순간 멀리 떨어진 곳에서의 아이의 병이 고쳐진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은 정말 생명을 살리는 말씀이었어요. 신하는 그 자리에서 눈을 감고 깊이 고개를 숙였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에는 생명의 능력이 있어요. 멀리 있어도 눈에 보이지 않아도 그 말씀 하나면 우리 삶에 기적이 일어나죠. 오늘 하루 그 말씀의 기적을 마음에 품고 용감하게 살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기도할게요. 그럼 우리 모두 오늘도 샬롬.